샴푸바? 환경운동가야 샴푸바 쓰나? 나도 좀 옛날에는 그런 생각이 하거든? 그것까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고. 그러면 왜 펌프 돼 있는 샴푸를 써야 되는데? 그건 누가 정했는데? 플라스틱이 내 화장실에 있는 것 자체가 나는 싫어. 물로 돼 있는 샴푸바는 팔십 퍼센트가 정제수야. 나머지 이십 퍼센트만 유, 유효 성분이 들어있는데 얘는 그냥 다 백 퍼센트. 샴푸를 오래 쓸 것 같잖아. 착각. 쓰레기통까지 같이 산 거야 그것은. 근데 얘는 그냥 필요한 것만 들어있지. 보관도 좋고. 나는 그런 걸 좀 중요하게 생각해. 왜? 돈 중에 꽤 비싼 게 집값이잖아. 난 집에 물건이 막 주저리 주저리 많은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걸 싫어하거든요. 샴푸바 좀 거품이 안 날 줄 알았거든. 근데 얘는 진짜 거품이 잘 나더라고. 근데 잘 나는데 헹굼이 빠르고 깔끔해. 샴푸는 거품 잘 나지. 근데 헹구는데 세월아 네월아. 이거 써보고 내가 그동안 샴푸를 하면서 헹굼을 했던 그 세월의 시간이 너무 아까운 거지. 정확히 깔끔하게 제 기능을 해. 저는 머리를 하루에 한 번 감긴 하는데 이걸 한 달 써보니까 하루에 한 번씩 아침에 감는데 아침에 감을 때 약간 고민이 돼. 머리가 깨끗한데? 기름이 안 쳤어. 냄새도 안 나고 꾸리꾸리 약간 그 나만 아는 본인만 아는 꾸리꾸리 냄새도 안 나고 약간 감아야 될까? 하면서 감아. 근데 이거 좀 더 오래 쓰다 보면 지금 여름철이라서 그런데 샴푸 주기를 조금 텀을 늘릴 수 있을 것 같아. 이게 더러운 것 같아? 아니, 샴푸를 하루에 한 번만 해야 된다는 것도 그것도 누가 정해진 건데. 머리가 다 컨디션이 다르기 때문에 자기 머리에 이틀, 삼 일이 정상 범주인 사람도 있거든요. 이거 하다 보면 점차 일 점 오 일로 늘릴 수 있을 것 같아. 하루는 아침에 감고, 그 다음날 저녁에 감고, 그 다, 그 다다음날 아침에 감고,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. 내가 노프도 해봤는데 노프는 제가 진짜 강인한 굳은 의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거든요. 꽤 고집이 세서 남 신경 쓰지 않고 잘하는 사람이야. 그렇지만 노프는 실패하였다. 옆에 친구가 그랬어. 신랑이 뭐라 안 해? 냄새가 꽤 나는데. <laughs> 그리고 회사도 출근했단 말이지. 그렇지만 내가 내가 싫어지더라. <laughs> 미니멀 라이프 지랄이고 환경 보호고 모르겠고 깨끗한 거 모르겠고 내가 내가 싫어해지더라고. <laughs> 자존감이 높은데도 와 이거 내가 나를 보기가 싫어지대? 그때 아마 이걸 만났으면 노프를 성공도 했을 것 같아. 일반 샴푸들은 계면활성제가 들어가 있어서 씻어도 씻어도 거품이 안 없어져. 거품도 잘 나지만 거품이 끝도 끝도 없이 나와. 그래서 사실은 아 솔직히 백 퍼센트 헹궈지진 않았는데 린스로 넘어가잖아. 머리만 헹구고 하루 종일 있을 수는 없으니까. 근데 얘 써보면 나는 이 제품을 첫 판매에 첫 술에 배불러 하지 않을 거야. 왜냐면 써본 사람은 다음에 무조건 구매할 거니까. 그리고 내가 그 써본 사람이잖아요. 저랑 신랑? 무조건. 사이트에 샴푸 하나 넣고 싶어서 엄청 테스트를 많이 했는데 쓰면은 샴푸라는 게 뭐 썼는데 쓰자마자 배척스럽게 좋은 게 뭐 있겠어.
근데 얘는 쓰자마자 어? 마음에 드는데? 제가 그랬거든요. 솔직히 신랑이 레게머리 펌이어가지고 제가 십만 원 넘는 샴푸를 사주고 있었는데 그래도 거품 빼기가 꽤 어려웠는데 얘는 쓰다 보니까 내가 만족스러워서 신랑한테 어? 오빠 이거 생각 이상으로 괜찮은데? 써보라고 했는데 신랑이 써보더니 한 번에 와 좋다! 두피에 기름이 많다! 머리가 간질간질하다! 머리 빠짐이 덜했으면 좋겠다! 아, 이거 쓴다고 머리가 그렇게 자라는 건 아니야. 두피 냄새도 안 나고 머리에 시원한 감이 있어서 기름기가 덜 져. 샴푸 유목민 그만 끝내고 싶다. 그렇다면 마트에서 막 샴푸 쓰시는 분들, 그분들은 그냥 그거 쓰세요. 구매는 리라 디파트먼트에 있어요. 공구하니까 지금 쟁여! 세 개 이상 무조건 쟁이길 추천드립니다.